거절을 잘하는 사람이나 못하는 사람이나 물론 장단점은 다 있죠. 뭐 남의 얘기면 상관이 없겠는데 내 배우자가, 이 옆에 사는 배우자가 남 거절을 진짜 거절, 남의 부탁을 거절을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고 막 난리 쓰고 막 하고 막 딱지 막 이거 하고, 예.
막 괜히 인감도장 줘가지고 그거 갚느라고 허리 펴고. 어이구, 지겨워.
그 이야기를 거기까지는 아닌가 봐요. 좀 많이 웃으시네요.
예. 예.
예. 첫 번째 우리 혜은이 마다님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누구? 아이고, 이 어려운 주제를. 이 어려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역시 디바. 거절 못하는 남편 때문에 오늘도 내가 고생한다. 예.
아,
아, 의리남이시죠, 또. 예.
글쎄 의리남인지 팔랑귀인지.
네. 아, 예.
<laughs> 근데 의리남이죠, 사실.
네.
그런데 어쩌면 남편을 이렇게 거절 못하는 그런 성격을 보면서 나는 더 튼튼하게 견고해져 가고 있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저도 거절 사실 못하던 사람인데 남편을 보면서 이게 한
보면서?
안 되겠다.
밖으로 거절 못하면 정말 큰일 나겠구나.
둘 다 거절 못하면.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예. 아이고, 또 심리묘사를 또.
지금 우시는 거예요. 예, 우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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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는 그럴 때는 지났어요. 뭐 울고 뭐 얘기하고 할 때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얘기만 나오면 억울해서 막 눈물이 나고 그러더니 이제는 <laughs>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유, 네가 똑똑했으면 그랬겠니.
<laughs> 이걸 막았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또 그게 아니야. 나 몰래 하니까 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예?
네가 똑똑해도 안 되는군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또 내가 똑똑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몰래 하시는데.
그래서 정말 억울한 건 그 자리에 같이 후배하고 앉아서 뭐 차 마시고 이렇게 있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거기 김동현 씨가 같이 있었어요. 네. 김동현 씨가 아주 친한 것 같던데요. 뭐 이렇게 하면서 <laughs> 사건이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돼가고 이렇게 돼가는 거예요.
보증을 쓴 것도 아닌데.
보증 쓴 것도 있고.
믿고, 아, 여러 가지.
있고, 아.
아, 예, 다양하군요. 여러 가지. 기가 막히세요? 이렇게 <laughs> 보시면 막 웃으셔.
보증이 그렇게 웃긴 단어는 아닌데, 예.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오.
그 보증이라는 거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가 <laughs> 보증을 잘못 써서 우리가 거리에 나앉게 되고 제가 어려서부터 집에 가장이 돼야 돼서 노래를 시작하게 돼서 크면서 절대로 보증이라는 거 누가 부탁하면 거절하는 법부터 배워야지 라고 해서
예. 아. 네.
근데 그런 얘기를 아내, 남편분한테도 만나지 마, 그런 부탁 듣지 마, 이렇게 잔소리를.
예. 아유, 수도 없이, 수도 없이.
아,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요.
아유, 막 너무 0.1초도 안 듣고 아유, 바로 나오죠.
아, 깜짝이야.
나도 모르게 자꾸 그랬어.
아, 그렇게 막 말을 하는데도 알았다고 하시긴 하시는군요.
그렇죠. 근데 알았다고만 하면 뭐예요?
앞에서는. 어.
그래서 제가 결국은 극단의 조치를 취했죠.
조치를.
제가 이제 또 한 번 이런 일이 있으면 그때는 나를 못 보는 줄 알아라.
어?
네.
아, 거의 막 극단적으로 해요. 어.
아.
근데 요즘도 가끔 전화 통화할 때 보면 아이, 나 이제는 그거 안 해. 이제는 나 그런 거 안 해줘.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불안하다. 불안하다.
어.
거절인 것 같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전화 끊고 나면 뭐야 또 뭐 해달래? 그러면 아니지. 아예 내가 이제는 안 하지.
안 하죠, 뭐.
이제는 정리 단계에 들어가서 이제는 그런 친구들은 안 봐.
아, 제발.
아.
예.
저희도 그런 경험이 정말 많은데 그거로 딱 끝나지지 않아요.
아, 지금 고쳐지.
겉으로만 그렇게 보여. 절대로 보증 그거 안 한다고 그래도 그거 믿지 마요.
아니, 근데 옆에서 왜들 이러세요?
이거
아니, 왜들 이러세요?
한 내용이 왜 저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냐면
그럼 우리가
예.
많이 해봤거든, 저. 많이 형이 많이 써봐가지고 많이 당해봤거든.
아, 각서를 써도.
그거 거절 못하는 거 이거 한약으로도 못 고쳐.
맞아, 맞아.
안 돼 이거.
한의원에서 안 돼요.
아.
아, 잠깐만 물 좀 드시고 일단 우리가 정신 좀 약간 아닐 거라는 의미에서 박수를 일단 쳐도.
아,
아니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그러니까 내가 볼
예.
아닐 거야.
때는 혹시
어떻게.
어떻게 해.
선조들 묘자리가 잘못
아니야, 어떡해.
이것도 한번. 보증서는 몇 자리가 있어요.
있지?
아,
맞아요.
보증서는 몇 자리가 있어요?
아카시아 나무 뿌리가 이게 산소로 이게 파고 들어갔는지 평소에 잘 봐야 돼.
아카시아. 아카시아 왜 나와? 아니, 왜 남자들은 이렇게 친구에, 그리고 또 특히나 인간관계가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넓은 분들이 더 거절을 못하고, 혹시 남편분들이 거절을 못해서 좀 내가 막 올라온다는 분들 있나요?
저처럼 남편 친구 없는 분은 없으세요? 남편 친구 없는 분은 없으세요?
친구가 문제예요. 친구야, 안 그래?
축하드려요.
그래, 친구야.
나밖에 없지?
아니 근데 저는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제 남편이 이제 술 마시고 아스팔트 길이 올라와서 이빨이 다
네. 네. 그런
아스팔트가
부러졌어요.
그 동네가
가해자죠. 예, 예.
네, 아스팔트가 이렇게 싹 올라와서 이빨 다 빠져서 지금 이렇게 미묘한 치료법 때문에 앞니가 없는 상태예요.
아스팔트가 많이 올라온다고. 예, 예, 예. 예, 예.
집에서.
아니, 상상했다.
아, 우리가 김 붙인 모습.
여보, 고생했어. 그러면서 활짝 웃는데 앞니가 싹. 아, 예, 이거. 아이고.
설명 안 해도 돼.
어쩜 그렇게 기뻐하세요? 남편이 앞니가 없는데 귀까지 빨개지시면서.
혹시 아스팔트는 방송용이고 누나가 이거.
진짜 이러고.
아니, 그게 아스팔트.
근데 웃기는 게 얼마 전에 친구들 모임이 있는데 설마 설마 그 얼굴로 나갈까 했는데 나갔어요.
나가셨어요, 그리고?
또 피리 부는 사나이가 오면 애들이 이렇게 막 끌려가듯이 친구들이 거의 피리인 것 같아요.
따라가듯이.
피리 부는 친구들이 나타나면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계속해서 그러고 뭐 보증도 옛날에 무지 많이 쓰고 남들 뭐하고 이걸 못 끝나요, 진짜.
근데 이게 보통은 부탁을 하거나 이런 게 생판 두 번 보고 부탁을 하는 게 아니라 남자분들이 거절을 못하는 분이 이렇게 어제까지도 막 술자리에서 뭐 형, 뭐 우리 막 평생 아는 거야 이랬는데 일주일 있다가 그런 부탁을 하면 누구시죠?
사기당하면.
이렇게 못하니까 사회생활 하다 보면 그 매몰찬 거를 못하기 때문에 또 그 자리에서 뭐 이창훈 씨도는
그렇죠, 그렇죠. 체면이 구겨지고 의리 없다 그러고.
예, 저는 이제 있죠, 많죠, 그게.
그래도 좀
근데
많아요?
네.
다 있어.
이제 저는 이제 아버지가 안 계시고 외아들이니까 형들을 좋아해요.
저 오빠 은근 다 있어.
그 형들 만나면 뭐 혁재 씨도 알겠지만 뭐 밥 사주고 술 사주고 또 어떤 형은 막 집에 막 차비 주고 또 뭐 애기 선물 사주라고 뭐 용돈도 주고 이 생활 한 6개월 하는 거야, 이 형이.
어. 어. 예.
근데 부담스럽지만 나도 외롭게 자랐고 널 보면 꼭 내 친동생 같다. 그래서 아, 형 고마워. 그러니까 나의 아버지이자 형이 되는 거야. 그러더니 한 6개월 지나면서 얼굴이 표정이 시무룩한 거야. 그래서 이 형이 저기 외제 자동차 딜러를 하거든요. 파는데 너무 어려워진 거야. 그렇다고 창훈아 혹시 아는 사람들 있으면 차를 좀 이렇게 좀.
차 팔아 먹으라고.
아, 내가 너한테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야, 형이 부끄럽다. 하면서 술도 마시고 이러니까 너무 가슴이 아프고 해서
왜 그래 또.
연기자 앞에서 연기를 너무 잘하신다.
근데 넘어갔다는 거 아니야, 연기자가.
막 내 가슴이 막 아프고 그래서 아, 경지한테 전화를 해야 되나? 하지만 경지한테 못하고
형 전화해봐. 나 거절 잘해.
그때부터 한 6개월을 내가 차를 팔러 다니는 거야.
어머. 진짜요?
받은 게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다가 6개월 정도를 하다가 걸렸어, 한 사람이.
아, 맞아.
아, 걸렸어. 거절 못하는 사람이.
와, 그 형이, 그것도 형인데 그렇게 힘드니? 그래서 형 그게 아니라 했더니 힘들면 내가 사줄게. 내가 아닌데. 그래서 아, 형, 말 필요 없어.
내 일도 아닌데.
사줄게. 그 비싼 차를 사줬어.
네.
멋있다.
그 얼마나 고마워.
고맙죠.
그래서 사주면서 뭐라 하냐면 언젠가 형이 너한테도 부탁할 날이 있을 것이다.
계속.
이게 뭐야?
나중에
악순환이 계속 악순환이.
이창훈 씨 아파트 팔러 다니신 거 아니에요, 나중에?
야, 사이즈가 점점 커지는데?
그래서 해주고 이제 이 차 딜러 형을 만나면 내가 밥 다 사고 술
점점.
어떡해.
사고 내가 차비 주고 또 부탁할까 봐 지금 서서히 제가 지금 멀어지려고 노력하고 있어.
아, 부탁할까 봐.
근데 문제는 뭐냐?
야.
차 사준 형.
남았네요.
그러니까 이제 큰일 났어. 또 짐이 돼서 언젠가 또 이제
한 번 또 갚을 날이 또 오네.
괜히 마음에 빗대고 착각만큼 빚진 것 같고 그렇겠어요.
그러니까 받으니까 거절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뭘 선물하고 뭐 차비 주고 하면 받지 말아요.
못하죠.
네, 이제는 안 받으려고요.
네.
네.
맞아요.
그 나쁜 거야.
아직 공짜가 없는 거야.
근데 머리가 비상한 사람들은 절대 큰 돈을 요구하지 않아요.
맞아요.
조그만 거. 이거는 그러니까 어린 대학교 다닐 때 내 아는 놈은 꼭 교문 앞에 이렇게 앉아 있다가 내 500원 있니? 딱 이래요.
500원은 있거든.
500원은 있잖아요.
500원은 있잖아.
500원은 있잖아.
거절하기가.
500원 안 주겠냐고.
거절하기가 그렇지.
야야, 뒤에 이렇게 줘.
어, 있지. 어.
그럼 또 그렇게 이거를 쭉 걷어. 그 분식센터에 가보면 나는 라면 먹고 있는데 그놈은 잡채밥 처먹고 있어.
잡채만 처먹.
거꾸로 되는 거야, 이게. 그리고 이게 조금 이제 대학생 때니까 그렇지 좀 커져. 야, 2만 원 있니? 10,000원 있니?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게 조금 커지면은 야, 요 앞에 이게 상가 분양한 게 있는데 이게 조금 있으면은 굉장히 이게 올라갈 일이 있는데 한 1억 8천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 1억 8천 있니?
어, 이게, 아, 500원에서 그렇게까지 올라갔어요.
이렇게 돼. 이렇게 가지고 나중에 이게 크레딧을 다 쌓아놓은 다음에 이거 가지고 날러.
아.
이게 문제야, 이게.
어.
그러니까 애저녁부터 저희는 우리 집안에 가훈이 보증은 쓰지 말자.
맞아.
우리
근데 왜 쓰셨어요?
안 쓰셨어요, 그러면?
예?
안 쓰셨어요?
근데 왜 쓰셨어요?
아내 썼죠.
아니, 그게 왜 가훈이야?
가운을 안 지키면서 왜?
아니, 세상에 가훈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그대로 지키는 사람이 있으면 몇 명이나 돼. 한번 손 들어봐봐.
아니, 그러니까 가훈을 안 만들면 좀 덜 미안할 텐데.
아들한테는 계속 주입시켜.
아, 아들한테는 보증.
너 절대로 이게 저 보증은 쓰면 안 된다.
아.
나도 진짜 이 거절 못하는 중에 남자로서 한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 한 번은 이제 내 아는 후배가 저한테 찾아왔어. 그때 저는 영화 망하고 나서 부산 내려가서 간신히 이제 종잣돈을 만들어서 서울에서 뭔가 하겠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찾아왔어요. 찾아와가지고 큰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자금이 안 나와서 이 직원들 월급을 못 줬다는 거야. 12월 달에 연말이니까 해줘야 되는데 그 사무실을 가봤어요. 가보니까 뭐야 고층 아파트 주상복합 상가를 막 그림을 그려놓고 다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
안 됐지.
아 그래서 그래 얼마가 필요한데? 그러니까 아니, 5천만 원이면은 애들 월급 주고 그래 하겠대. 그 5천만 원을 야 보냈어. 보내고 나는 그때 딱 보내는 순간에 아 이건 내가 그냥 주는 거다. 주는 거다고 난 생각을 하고 줬어요. 받을 생각을 안 했어. 절대.
5천만 원인데?
왜? 그만큼 그 동생도 저한테 의리를 지켰어요. 뭐 돈에 대한 의리를 지켰던 게 아니라 마음에 형님이라고 생각하고 아 근데 다시 갖고 왔어, 그걸 돈을. 아, 2개월 있다가 아, 형님 잘 줬습니다. 거기다가 또 얹어가지고 이거 형수님 용돈 제가 생각해서 용돈 거기다 1,000만 원을 더 얹어가지고 불안하다.
예.
별도로 봉투를 형수님 이거
빅처가 있나요? 더 큰 그림이 있나요?
아, 그래서 나는 뒤에 생각도 못했지. 생각도 못했는데 근데 한 번 그렇게 담궈놓으니까 걔가 어려운 일에 관여를 하게 되더라고.
그럼.
그래서 내 돈은 그 뒤로 내 돈은 4억에서 한 1,000만 원 빠지고 내 주변 사람들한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프로젝트를 하니까 자 판단해가지고 여기에 개입을 하십시오.
부탁하면 또 해줘야지.
또 바람 아닌 바람이 잡힌 거 아니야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거기다 투자해가지고 해준 돈이 한 거의 30억 정도를 내가 해줬어. 30억 정도. 내 돈은 한 약 4억 했는데 그게 전부 다 안 됐어. 사업이.
다 날리신 거예요.
다 이제 그거 받아가지고 다 날리고. 근데 그 동생도 사기를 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열심히 해보려다가 안 됐고.
아니 저렇게 또 그쪽을 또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안 될 수밖에 없어. 그 사람.
남편들은 이렇게 하면 친구가 걔가 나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다 그런데 나 그러면 아니 그러면 왜 그렇게 친하다면서 당신 돈부터 안 갚아 이러면 얼마나 어려우면 내 돈을 안 갚겠어 이러면서 걔 편을 드니까.
무슨 사례가 있었나 봐. 어떻게
그 뒤로 집사람은 집사람은 그 뒤로 내가 바깥에 나가서 노란 봉투 있잖아.
정말 또 편들잖아. 또.
봉투, 서류 봉투. 이거만 갖고 들어오잖아?
불안해.
그럼 불안해. 아, 그거 뭐야? 무슨 봉투야, 그거? 그걸 줘봐. 줘봐, 그래. 하여간 조금 우리 집사람 하는 얘기를 해요. 당신은 조금만 좀 돈 좀 냄새가 난다 그러면은 주변에 다 꼬인다는 거야. 다 꼬여서 이거 서류 봉투 가지고 오고. 응?
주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리고 동준이 형님도 거절을 못하는데 더더욱 거절을 못하는 스타일은 의리를 찾으면 거절을 못해요.
네.
의리를 찾았는데 거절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면 두 번째 또 작전이 들어가요. 이 형님한테는. 술을 먹입니다. 술 먹으면 이 형님 또 갑니다. 술에 또 가요.
응이래.
술과 의리에 네, 막 그러니까 의리, 그래 술 먹고 의리에서 다 해주고.
흥이 올라오니까.
학래형 같은 스타일은 잘 보세요. 잘 빌려줄 것 같잖아요.
예.
어디 순진해가지고 충청도 순진해가지고 잘 빌려줄 것 같잖아요. 그런데 똑딱한 놈이 비즈니스를 하고 이렇게 막 들이대면 학래형은 절대 안 넘어가요.
어떻게 공략해?
근데 학래형은 본인보다 더 휘짓구리한 놈이 가가지고
측은지심, 측은지심.
불쌍하지 해야지.
괜찮아요, 없어도.
학래형은 마음이 약해가지고 도와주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말씀 듣다 보니까 사람을 공략하는 법을 다 알고 계시네요.
다 알죠, 그럼요. 예.
그러면 안 당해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이 형님 돈 빼먹으려고 그러면 다른 거 없어요.
당하시잖아요.
그 식당에 가서 비싼 거 쫙 시켜놓고 잘 나가는 것처럼 쫙 하면서 말이야. 야, 형님 한잔 하고 하잖아. 와, 이거 잘 나가는가 보다 하고.
어떻게 알아?
바로 넘어와. 내가 거기에 많이 넘어갔거든.
많이 넘어가. 아니, 이게 틀린 말이 아닌 거야.
진짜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아니 그 우리 집에 와서 정말로 3명, 4명이 와도 딴 사람들 15명, 20명 단체로 와서 먹는 것만큼 매출을 올려.
더 매상
이게 사람이라는 게 묘해요. 그냥 이 밖에서 만날 땐 어 그래 경제야 이러잖아. 식당 우리 집에 와서 만난다 그러면 경제야.
여기서 제일 비싼 게 뭐야? 순서대로 시켜.
고객, 큰 고객이죠.
그게 묘해요. 근데 왔는데 아우 형 혹시 내일 모레 시간 돼? 그래서 왜? 그랬더니 뭐 자기네들 프로젝트를 설명을 하는데 뭘 예, 그거를 꼭 할 필요는 없다. 형은 뭐 지금 가게 바빴는데 잘 나가는데 뭐하러 그걸 하냐고 이런 거야. 그러니까 더 가고 싶은 거야. 담배 사업. 전매청을 하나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대박이네. 회사가 허가가 된다.
네.
대박이네. 그거 되기만 하면 대박이네.
그러니까 그렇지 마. 그렇게 생각하지. 나도 이렇게 생각을 했어. 이거 되기만 하면은 이건 대박이다. 어? 담배가 안 팔릴 리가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야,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나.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대출을 받으니까 1억 8천이에요. 1억 8천 원어치 주식을 사는 거지. 예? 예, 샀어요. 근데 어느 날 대표이사가 구속돼. 예? 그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그러더니 흐지부지 되고 회사가 어느 날 없어졌어. 내가 지금도 그 주 가지고 있어요. 보관하고 있어. 가지고 있어요. 뭐해. 회사가 없는데.
왜 가지고 있으세요?
예?
왜 가지고 있었어요?
그럼 또 버리면 뭐해?
근데 사람이 아니 이거 찢어버리면 꼭 생돈 돈 찢는 것 같아.
그러니까 특히 IMF 때는 모델료 대신에 물건을 많이 줬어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주식도 저도 뭐 한 몇백만 주식도 있고 이제는 버렸어요. 이제는 소용없어요.
알고 보니 주식 부자셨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엄청 부자였어요 그때. 그리고 또 뭐 저 뭐야 상가 이런 거 다 막 다 있어요 집에.
예.
근데
없어요.
아니, 상가
있으나 상가가 없어.
그러니까 공증 들어간 사람은 딴 사람이고 나는 이제 가짜를 갖고 있는 거야.
어머, 말도 안 돼.
그런 거 있고 무슨 뭐 주식 뭐 만화 애니메이션 회사 주식 뭐 150만 주 막 이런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맞지. 나랑 똑같은 있네.
네, 근데 결국은 공짜로 일해주고 <laughs> 끝난 거지.
종이 받았네, 종이.
진짜 제가 오늘 주제를 딱 보고서는 아, 이건 분명히 보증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겠다 싶어서 난 보증 얘기 말고 딴 거 얘기해야지 하고 왔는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희 남편도 예, 그 뭐라 그러지?
있구나.
국정원이랑 방화벽 사업을 한다는 거예요.
있었어.
그래서 국정원이 들어가는데 이건 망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괜찮다. 우리 남편도 자기가 원래 인터넷 쪽에 이제 있었고 하니까 이거는 반드시 가는 거다. 너무 괜찮은 거다 해가지고 들어갔어요, 또 우리도. 그래서 <laughs> 저희도 정말 처음으로 진짜 인생에서 이렇게 큰 레슨비를 처음 치를 정도로 2억이 넘는 돈을 넣고 홀라당 다 날리고 그 이후로 집도 잡히고 그거 갚는데 되게 오래 걸렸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남편도 잘 듣고 잘 하면서 집안일을 이렇게 나눠서 할 때는 어쩜 그렇게 정확한지.
아, 또 그땐 너무 철저해.
정확한 거예요. 이렇게 따져가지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냥 제가 뭐 해야 할 업무만 딱 얘기를 하잖아요. 뭐 이거 뭐 청소기 좀 돌려줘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돌려도 아니에요. 돌려줘 이렇게 얘기를 해도 너 뭐 할 건데? 이렇게 나왔었어 사실.
너 언제 나한테 시켜?
그래가지고
국정원에 당해봤기 때문에.
아, 그럼 왜 아내한테 푸냐? 왜 김경화한테 푸냐고요?
저는 너무나 억울한 게 뭐냐면 돈은 뭐 수탁 날려도 상관없는데 제 부탁을 정말 안 들어줄 때 잘 들어주긴 하는 게 있어요.
어떤
들어는 늘 줘요. 근데 그게 이제 세월이 좀 오래 걸려요. 저기 좀 못 좀 박아줘. 그러면 한 6개월?
아, 그 계획 세워야 되거든요. 예.
지금 제 화장대 있는 쪽에 전기가 안 들어오는데 저도 부르면 되죠. 근데 너무 남편이 그러니까 얄미워서 기다려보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드라이기를 그 근처에서 활용할 수가 없어서 제 딸 방에 가서 하면 제 집인데 우리 딸이 막 화내요. 엄마 왜 자고 있는데 시끄럽게 와서 드라이 하냐고. 야단, 근데 그런 눈빛에 야단을 못 치지만 언제까지 하나 보자. 하긴 해요.
얼마나 됐어요, 드라이기 그쪽에 가서 하시고?
그 3년?
그럼 안
제가 제 남편이랑 살려면 100살은 살아야 돼.
뭐요?
왜 내가 못을 박아달라는데 6개월 만에 박아주고 드라이기 해주는 3년이 걸리냐?
왜 그럴까요?
그거는 남편이 들어주기 싫어서가 아니에요. 그 일을 못 하는 거예요.
왜요?
잘 들어보세요.
전화만 걸면 되잖아요.
아니에요. 자, 얼마 전에 우리 아내가 의자를 하나 조립하는 의자를 5만 원 주고 샀더라고. 조립하는 의자를. 그래서 나는 어쨌든 나를 시킬 것 같아서 그러지 말고 그냥 돼 있는 걸 사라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냥 다 돼 있는 걸 사라. 그러니까 아니래. 그것보다 조립한 게 꼴찌기 싸다고 해서 5만 원짜리 샀더라고. 그래서 이제 오케이 했어. 이제 왔어. 그거 사건 하나 하고 어느 날 자기야, 아, 나 이제 머리 식힐 거야. 자기 때문에 이제 일도 많이 했으니까 친구 동생들하고 중국으로 골프 치러 가기로 했는데 당신이 골프장 좀 알아봐가지고 올스폰을 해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또 했으니까 오케이 알아서 당신이 부탁했으니까 오케이 해가지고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3박 4일 동안 먹고 자고 공 치는 거를 올스폰을 해줬어. 4명 다. 내가 못 가는데도. 그러면 최소한 그러면 1인당 100만 원씩만 잡아도 400만 원이고 의자는 5만 원짜리인데. 그렇잖아.
아, 이거 안 했다고 화내.
그렇잖아. 400만 원짜리 그 어려운 거는 부탁을 해줬는데. 아니 400만 원 주고 의자 80개를 산다고 80개를.
계산을 빨리.
그렇잖아요. 이 어려운 걸 들어준 거는 고맙게 생각 안 하고 꼴랑 5만 원짜리 졸업 안 해줬다고 삐지고 남자가 그것도 못하냐고 삐지고 어떻게 여자가 하고 있는데 보고만 있냐고 그러는데 남자는 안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자체를 못하는 거예요.
아니 진짜 제가 아까 유인경 선배가 하는 얘기 너무 딱 와닿던 게 저희 남편도 부탁은 결국에는 들어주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가 이제 까먹었나 보다 얘기를 해야지 해서 이거 전화해야 돼. 오늘은 정말 연락해. 그래서 아저씨 좀 불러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나 지금 오늘 진짜 연락하려는데 네가 얘기해서 싫어. 이거 있잖아요.
약간 애기들 반항심?
전 이해해요. 아, 와이프가 얘기하면 꼭 나한테 명령을 하는 듯한 그래서 그러니까 물 마시러 가면 여보 그러면 빨래 됐나 좀 봐줄래?
우리 남편도 그랬어요.
빨래 좀 꺼내줄래? 빨래 좀 널어줘. 벌써 내가 이거 어디서 이런 내가 명령조를 들었지? 군대에서.
군대에서.
내가 훈련소에서 여보 차렷! 빨래 좀 봐줄래? 12시간. 결국은 경례, 그러니까 명령으로 하니까 나 싫은 거야. 처음부터 바로 우리가 격리했으면 여보.
트라우마가 남자들은 다
그러니까 제가 특수부대 나왔으니까.
그런 거였어,
꺼내달라 그러면 그거는 기분 안 나빠요?
처음부터 여보 빨래 좀 널어줄래? 그럼 과정이 생략되잖아.
그래서 꺼내서 널어달라고.
근데 굳이 여보 빨래 봐줘, 꺼내줘, 널어줘. 이 명령하는 것 같으니까.
모르니까.
몰라요. 중간에 까먹어.
왜냐면 빨래 다 됐나 봐줘. 한번 보고 그냥 가거든.
아니, 빨래 널어줘는
아니 꺼내서 보고 꺼내서 날 넣는 거를 그걸 모를까 봐 우리가.
모른다니까. 야, 여보 빨리 다 됐나 봐줘. 막, 다 됐어. 간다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난 나만 그런 줄 알았더니 다 그런 거야.
별거 아닌데 막 자존심이 상하고.
맞아. 이게 그리고 부인들은 남편들은 뭐든지 할 줄 몰라. 전국 우리 위에 이렇게 형광등 이렇게 된 거 네모난 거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거 등이 깜빡깜빡거리니까 그걸 갈아달래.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는데 어디로 이걸 케이스를 빼내는지를 모르겠어.
형님, 그거 사람 불러야 돼. 어려워.
근데 아이고 답답해.
옛날 형광등하고 달라.
어? 이 왼수는 도대체 하는 게 뭐냐? 어? 애는 어떻게 낳냐? 이러고 뭘 자기가 해.
애는 어떻게 낳냐?
지가 할 줄 알면서. 그러니까 그리고 남자들한테 뭘 시키면은 그것 좀 해주세요. 그러면 그냥 끝나는 건데 꼭 아이고 시켜놓고 당신이 그걸 할 줄 아나. 아이고 됐어. 이름자 내가 할게. 전부 이런 식이야. 이거 기분 무지하게 나빠요.
아니, 내 얘기를 또 들어보니까
아, 예.
남편이 해달
그러면 안 되죠.
아니, 황내영은
이게 이해가 안 가는. 나 듣다 보니까 정말 열받아서.
예. 선생님들 왜 열받으셨어요?
늘 열받는 역할을 우리 배우님,
왜요?
뛰셨어.
선배님이.
아니 가만히 보니까 정말 남자들 한심하다. 정말 남자들 한심하다.
잠시만, 선생님 얘기해 주세요.
아니 부인이 뭐를 해달라는 거는 당연한 거고,
우리 편이었는데.
예.
그리고 아 이게 등이 이렇게 이거 고장 났는데 그럼 해줘요 하기 전에 사람을 불러.
내 말이.
누가 당신더러 해달래?
아니 나보러 하라는 거예요.
전기하는 사람을 불러서.
자기가 볼 땐 간단한 거야.
아, 글쎄 잠깐 간단하던 여자가 해달라는 거는 당신이 직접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와이프가 입대기 전에 빨리 해줘.
어떤 의미? 당신이 하든 당신이 능력이 없어서 저렇게 저기 뭐 홍림 씨처럼 재주가 없으면 사람을 불러서라도 해라 이거야, 전기를.
전화번호를 몰라요.
전화번호를 모르지.
아니야.
욕실에, 요즘은 욕실에, 아파트 욕실에 전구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네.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등이, 근데 욕실 세면기 위에 전구가 나간 거예요.
맞아요. 여러 개가 있지.
그 아내가 어두운 데서 아침에 세수하고 그래야 되니까, 여보, 이거 오늘 전구 좀 갈아줘.
너무 답답해.
오케이. 갈아주면 되잖아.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갔다 와. 학교 갔다 오기 전에 내가 갈아 놓을 테니까. 그러고 나서 장비들을 이제 공구랑 가지고서는
장비 나왔어.
세면기 위에 전구가 형광등인 것 같은데 이렇게 뭐가 이렇게 커버가 있는 거야. 아크릴로 커버가 있는 거야.
있어야지.
근데 이 아크릴 커버를 어떻게 빼야 되는지를 내가 모르겠는 거야.
커버 몰라. 그거 아무도.
몰라. 그래갖고 내가 자존심이 상해서 어디 물어보기 싫어서 내가 기계공학과를 나왔다고!
왜 뭐가 자존심이 상해?
대학을.
아, 기계공학과야?
네.
나도 기계공학과.
우리가
야, 기계공학과야.
기계공학과인데.
정말
그래서 일단 십자 드라이버랑 일자 드라이버로 조금이라도 볼트 나사로 보이는 거를 다 열었어. 다 열었더니 천장이 떨어져.
아, 저렇게 여는 거 아닌데.
천장이! 전구 하나를 갈려고 천장까지 이걸 떼어야 돼? 하고서 어쨌든 갈았어. 그래갖고 아, 이거는 아, 일단 전구는 들어왔으니까 와이프 오면은 좀 도와달라고 그래야겠다. 그래서 5시 좀 넘으니까 퇴근했어. 그래서 여보! 전구 갈았어. 그랬더니 어, 고마워. 웃더라고. 근데 화장실로 들어가더니 갑자기 아이씨! <laughs> 와이프가 어? 왜 이랬더니 와이프가 전구 커버 있잖아, 아크릴. 그걸 손으로 툭 치니까 그게 커버만 툭 열려.
이렇게 열려. 맞아.
이렇게 간단한 거 알면 네가 하지. 내가 천장을 다 껴냈다고.
그래도 필요할 땐 하지.
아니 이게 모든 문제가 남자분들이 착해서 생긴 문제.
맞아.
왜냐면 거절을 못하는 데서.
맞아.
전 처음부터 얘기해요. 내가 하는 유일한 손재주는 침 놓는 거 이외에 난 불가능해. 나에게 기대하자.
밥 먹는 거랑 침밖에 안
다 사람을 불러야 된다. 그래서 항상 이런 문제는 남자들이 할 수 있다는 어떤 자존심, 전 여기 자존심 없어요.
거절해야 된다.
그리고 아내가 조립을 잘해요. 아내가 이제 조립 능력이 생겼어요. 저랑 22년 살면서 모든 가구를 다 자기가 조립을 하고요. 집에 오면 막 택배가 이렇게 쌓여 있어요. 저거는 뭐 빨래 조립하는 거, 저거는 의자, 심지어는 무슨 운동기구 다 와이프예요. 그러니까 저 때문에 와이프가 그 조립 능력이 향상이 됐다. 예, 예.
자립심이 아니라 조립심.
조립 능력이 올라갔어요.
남편들이 앞으로 아내가 시키면 경쟁 말처럼 우리가 진짜 착해서 그런 것 같거든?
예.
그럼 앞으로 이렇게 하면 어떨까?
어떡해?
어떨까? 뭐 시켜봐봐.
여보 저기 벽에 못 좀 박아줘.
몰라.
그럼 여기 전구 좀 갈아줘.
못해요.
여기 옮겨줘.
나 알 줄 몰라요.
일 더하기 이름 뭐야?
몰라.
아니야 이거.
바보네.
우리 나 모른다 그러면 되잖아.
거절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요양병원에 보내요.
버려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